해양수산부가 지금처럼 큰 관심을 받았던 적이 있었나 싶을 만큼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오늘 해수부 임시청사 개청식이 열렸습니다. 해양수도 부산을 향한 본격적인 첫발을 내디딘 오늘 해양수산부 김재철 기획조정실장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부산 온 걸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개청식이 있었는데 제일 바쁠 때 이렇게 모셔서 또 송구하기도 합니다.
네. 네, 불러주셔서 영광입니다.
개청식, 예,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개청식.
네, 어, 분위기가 그 괜찮았습니다.
네.
그 당초에 초기에는 좀 혼란이 좀 있었는데 직원들이 막상 부산에 내려올 수 있을까 이제 그런 혼란도 있었고, 또 가족들이 이제 같이 내려와야 되는 그런 가, 그 직원들도 좀 우려가 좀 있었는데, 다행히 이제 해양수산부 직원들이 이거는 단순하게 행정부처를 옮기는 단순한 그런 문제가 아니고 대통령께서 해양 정책의 틀을 새로 짜는 그런 전략적인 차원에서 추진하는 것이고, 또 이게 부산의 새로운 또 성장 동력이 된다면 해볼 만하다라는 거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이 됐습니다.
예, 음, 음, 예, 어, 예, 예, 어, 예, 예, 음, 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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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렇군요. 사실은 어, 뭐 여러 부침들이 많았죠. 너무 워낙 짧은 기간 안에 이전하다 보니까 어, 애로사항이 많았을 거라 생각하고 지금도 해결되지 않은 부분도 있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직원들이 무엇보다 대승적으로 또 대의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직원들이 지금 가장 불편하는 어려운 점은 없습니까?
아, 이제 어, 해양수산부가 유월 오일 국무회의에서 대통령께서 이제 이전을 지시를 하셨고, 십이월 팔일 날 이제 이전을 시작했습니다.
예. 음.
그렇다 보니까 육 개월 만에 생활의 근거지, 근무의 근거지를 옮기다 보니까 이제 한꺼번에 다 못 내려온 그런 문제가 좀 있어서 당분간은 그 문제가 조금 있을 것 같고요.
예. 음. 아, 그렇죠. 아, 그렇죠.
네.
가족들이 아직 세종에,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일단 이전하면서 여러 기대와 전망 또 우려도 물론 있습니다. 이번에 해수부 부산 이전을 내부에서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인다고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이 직원들은 해수부가 북극 항로 시대에 대비해서 부산으로 간다면 부산의 부울경에 해양 수도권을 조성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 예, 예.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부산항이 아시다시피 기존에는 유럽과 미국으로 가는 간선 항로상에 위치해 있어서 그런 이점을 누렸습니다만, 앞으로는 북극 항로라는 새로운 축이 생김으로써 이 세 개의 축선상에서 보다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고, 그러한 잠재력이 있는 부산항에 우리가 물류라든가 다른 기능들을 집적하면 충분히 동남권의 해양수산부 또는 그리고 해양수산 관련 기관들이 집적을 해서 어, 해양 수도권을 육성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와 자신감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어, 음, 예. 네. 음. 예. 오, 그렇군요. 예. 사실 이제 북극 항로가 아, 작년부터 많이들 보도되고 또 정부에서도 이 의지를 밝혔습니다. 해수부 입장에서는 앞으로의 수십 년을 내다볼 수 있는 가장 큰 비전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해수부 이전이 지역 균형 발전의 마중물이 될 거다 이런 어, 기대 당연히 있지만 무엇보다 큰 틀에서 본다면 해수부 부산 이전은 우리나라 해양 정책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도 아주 큰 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일단 해, 크게 보면 이제 국내적으로는 지역 균형 성장과 오극 삼특 체제로의 대전환에 있어서 해양 정책이 거기에 선도 역할을 한다.
예. 음. 예. 예.
이제 그런 기대가 있고요.
음.
동남권의 해양 수도권을 육성을 한다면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마련하는 길이다.
예. 어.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신해양 시대, 아, 신대항해 시대에 비견할 만한 북극항로 시대가 개척이 됐고, 여기에 거점을 마련함으로써 이 K 해양강국 시대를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초석이 될 거다.
예. 네. 음. 음. 예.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K 해양 시대 사실은 뭐 이전하기 전에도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얘기하고 또 주창을 하고 있지만 그 시작을 부산에서 할 수 있다는 거 더 큰 의미가 있고 또 부산 시민들로서도 대단히 큰 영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해수부 부산 시대, 어, 단순히 이제 행정 수도를 부산으로 옮긴 게 아니다. 그렇다면 그 뭔가를 어, 그것이 이제 전략이 됐건 또 변화가 됐건 뭔가를 또 보여줘야 될 거라는 기대감도 있어요. 여기 대해서는 어떤 말씀하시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어, 해양수산부에 이번에 부산에 내려오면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 북극항로 추진본부라는 범부처 조직이 해양수산부 안에 신설됐다는 겁니다.
예. 음.
여기에는 열 개 부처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이 북극항로 추진본부가 앞으로 빠르게 해양 수도권을 육성하는 방안에 대해서 이런 구상을 조만간 발표할 건데요.
음. 네. 예, 예.
빠르면 내년 이월경에 발표할 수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아, 그래요? 어, 예.
여기에는 북극 항로 개척도 있고 행정, 사법, 기업, 금융 이런 인프라를 집적화하는 거, 그리고 해양 수도권 조성, 그리고 기존 산업과 연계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신산업을 육성하는 문제, 그리고 물류 인프라를 확충하는 문제, 이런 것들이 포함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음. 예. 어. 네. 음. 예. 네. 어. 어, 그렇군요.
네, 국민 여러분께서 체감할 수 있도록 빠른 시일 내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음. 해수부 부산시대가 이렇게 펼쳐질 것이다라는 청사진을 이제 그날 이제 한눈에 볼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해수부 부산 이전과 함께 해운 분야 기업들이 많이 내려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쩌면 이것은 필수 당면적인 과제로 봐야 된다는 시선들이 많은데, 실제 이제 H라인과 에스케이해운이 내려왔고 에이치엠엠의 이제 연내 이전을 확정할 거다라는 보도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지체가 되긴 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일단은 내려온다라는 믿음을 가진 상태에서 이 민관과 해수부의 시너지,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기대하면 되겠습니까?
네. 일단은 정책의 수요자와 그 정책의 공급자가 이렇게 밀접하게 이렇게 지리적으로 가까이 있으면 일단 소통이 실시간으로 되고요.
예. 예.
피드백도 굉장히 신속하게 됩니다. 그러, 그러다 보면 정책의 신속성, 효과성이 굉장히 올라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예. 음. 네. 음.
특히 이제 해수부가 북극 항로의 개척이라든가 해양 수도권 육성, 그리고 추진하고 있는 친환경 선박으로의 해운 기업들의 전환, 스마트 항만으로 대전환, 이런 것들이 보다 더 효과가 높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예. 예. 음. 예. 지금 스마트 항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필수적인 부분이 됐고, 이제 부산도 그렇게 이제 변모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부분에서 아무래도 이제 민간 기업이 더해진다면 확실히 속도감이 더 붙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에이치엠엠 이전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해수부만 <laughs> 쳐다보고 있는데 사실은 뭔가 유인책이라든지 인센티브라든지, 물론 정부가 강제할 수는 없긴 하지만 좀 기대를 어, 긍정적으로 해봐도 될런지요.
네. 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십이월 사일 날 부산 해양수도 이전, 이전기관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시행이 됐습니다.
음. 예. 네네네.
이거는 어, 첫 번째 의미는 음. 부산이 해양수도라, 해양수도다라는 게 법 명칭에 이제 공식화가 된 게 하나가 있고요.
어. 어. 예.
또 하나는 이전하는 기관, 기업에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가 마련된 겁니다.
음. 아. 예. 어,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기업들의, 해운 기업들의 이전을 또 독려를 하고 또 이를 유인할 수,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인센티브들을 저희들이 발굴해 나가서 촉진시킬 계획입니다.
예. 음. 예. 네. 어, 그렇군요. 에이치엠엠 입장에서도 어, 지금 해수부까지 왔고 또 십 위권 이내에 이제 기업들이 와 있기 때문에 오는 것에 큰 부담감은 없지 않을까 싶은 그런 기대감도 듭니다.
네.
예. 부산항이 뭐 이제 컨테이너 기준으로도 사, 오 위, 그리고 이제 환적항으로는 이 위로 선정을 했지만, 이 소위 말하는 이제 고부가 가치, 어, 이를테면 벙커링이나 수리조선, 또 선용품 이런 것들은 여전히 좀 과제라는 예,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물류 중심에서 어, 배후단지까지 확장을 한 어, 이 산업 확장까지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여기에 대한 말씀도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어, 싱가포르를 예를 많이 드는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의 환적항이고, 어, 단순한 물류 기능뿐만이 아니고 수리조선, 벙커링, 금융과 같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들이 어, 창출하는 부가가치가 연간 한 삼백팔십만 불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음. 어, 예, 예.
네. 어, 물리적인 측면에서는 이 부울경이 거, 거기에 어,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음. 예.
부산이라는 큰, 크고, 어, 지리적인 이점이 있는 항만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니까 싱가포르보다 부울경이 약 십칠 배 정도 더 넓어요.
음. 네. 아, 실제 넓이가 더 넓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인구도 일 점 삼 배가 더 많습니다.
어. 네. 음.
네. 이런 이제 싱가포르를 벤치마킹해서 부산에도 오, 그 신, 쇄빙선, 뇌빙선, 그 내빙선, 그리고 미국의 군함들을 이제 엠알오, 이런 엠알오 수요가 앞으로 늘어날 거로 생각되는데, 여기에 대비할 수 있도록 부산 신항에 대규모 수리조선단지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예. 예. 어. 예. 네. 음. 음. 예. 어. 이 부분이 사실 이제 시급한 문제죠.
네, 그렇습니다.
항만이 커지고 배가 더 많이 다닐수록 수리조선은 필수적으로 이제 따라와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북극 항로 개척 측면에서 보더라도 부산항이 이제 기존의 지난 이십 세기를 넘어서 이십일 세기 새로운 어, 전 세계 항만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북극 항로가 개척이 되면 쇄빙선, 뇌빙선 같은 새로운 신기술이 접목된 선박들이 필요하고요.
음. 예.
그리고 연료면에 있어서도 친환경 연료만 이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엘엔지라던가, 네, 그렇습니다.
어, 그게 이제 폴라 코드인 거죠. 예, 예.
네, 메탄올이라든가 이러한 친환경 연료를 공급할 수 있는 그 공급 체계도 갖춰야 되고, 그래서 부산항에 이러한 친환경 연료의 공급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네네. 예, 예. 네.
그리고 선박 금융, 그 다음에 회사 법률 서비스 이런 것도 집적화해서 다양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예. 음. 예. 그렇군요. 탈탄소가 지금 국제 해운 물류 업계 최대 과제이자, 아, 우리도 이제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요.
네.
실제 정부가 이제 삼십오 년까지 감축 계획을 많이 세웠는데 해수부의 첫 과제, 가장 큰 과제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음.
지금 국제해사기구인 아이엠오에서는 이천오십 년까지 넷 제로를 하겠다고 이제 선언을 했고요.
음, 예.
예, 중기 조치로 이제 선박의 배출량 한도를 초과하는 데 대해서는 페널티를 부과하겠다, 이런 이제 구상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예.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의 친환경 선박의 전환율은 조금 더딘 게 사실입니다.
네, 네.
어, 지금 오천 톤급 이상 국제 항해에 종사하는 선박이 지금 현재 천칠십사 척 정도 되는데요.
음. 음. 아, 예.
지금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한 게 백이십팔 척에 불과합니다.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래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향후 오 년간 백십팔 척을 추가로 전환을 할 계획입니다.
어. 예. 음. 네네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지원 대-, 대책과 인센티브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 그렇군요. 이 전환한다는 게 기존의 배를 친환경 엔진으로 교체하는 뭐 이런 작업들인가요?
먼저 이제 신조선이 제일 먼저 이제 그렇게 따라갈 거고요.
아, 예.
기존 선박으로 전환이 되는 선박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기존 선박으로 안 되는 부분은 신조를 해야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수산자원 개발하고요.
네, 네.
업구조 재편이에요. 이게 업인들의 나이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아, 실제 이제 수산물 안전정책과가 신설이 됐죠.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
네, 그렇습니다.
예.
수산물 안전기획관은 이제 그 안전하고 신선한 수산물 소비, 이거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 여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제 어, 새로 신설을 했는데요.
예. 음. 네. 예.
여기에는 약 이만 건이 넘는 수산물 안전성 조사를 어, 총괄하게 되고요.
음. 예.
그리고 삼만 삼천 개가 넘는 업체의 원산지 조사, 그리고 양식장의 해셉 추, 어, 추진을 위한 이러한 컨설팅 이런 것들을 할 계획인데요.
아. 예, 예. 음. 어.
어, 기후변화 이, 이게 지금 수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막 지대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처 없이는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어렵다.
음, 음.
이렇게 해양수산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요 짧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유엔, 유엔 해양총회가 이천이십팔 년이죠.
네.
공동 개최를 앞두고 있는데 부산 개최 가능성은 어떻게 좀 보십니까?
네. 이제 이천이십팔 년에 유엔 해양총회가 개최될 예정인데요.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의 해양 정책 역량과 그리고 외교적인 위상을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았다.
예. 음. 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예.
이 개최 장소 그리고 세부 의제 이런 거는 공동 개최국인 칠레와 유엔 사무국과 협의를 거쳐서 내년 말에 유엔 총회에서 개최, 어, 결정될 예정입니다.
음. 예. 어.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부산으로 왔기 때문에 이제 부산 가족이고요.
네,
부산시나 또 부산에 있는 다른 기관과의 소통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한 말씀 정리해 주시죠.
맞습니다. 네, 네.
예.
어, 부산으로 내려온, 어, 그런 취지가 있기 때문에 부산에 있는 다양한 기관과 충분한 소통과 교류를 많이 해나갈 계획이고요. 또 부산에 내려옴으로써 또 멀어진 지역이 있는데 여기도 저희들이 더 자주 찾아대서 그러한 간, 어, 소외되거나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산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네.
앞으로 종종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해양수산부 김재철 기조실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